매일 저녁 8시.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크서바이벌 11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유하고요. 오늘은 그 다음에 시작하는 동시에 원래 도우미분이 항상 대기 중이신데 안 오셔가지고 저 혼자 할 수도 있어요. 어제 그거 했죠? 그 뭐냐, 그 막 페더라이트 딱 길들이고 끝났죠. 그래서 저번에 저는 샤이니온을 잊어버렸고요. 잊어버린 거는 유튜브 영상에 편집돼서 나오진 않았지만 잊어버려가지고 지금 사슴이 매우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사슴을 딱 가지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럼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오늘은 아크서바이벌 에버레이션 12일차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페더라이트가 너무 레벨이 낮아요. 다 낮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페러라이트 레벨 높으면은 잡으러 다니는데 페러라이트 좀 다 잡으러 다녀볼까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페러라이트가 레벨이 다 낮아가지고 내가 샤이니온 길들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니면 내가 레벨 낮은 애를 잡은 건가? 아, 페러라이트 나와라! 페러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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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러라이트. 이 자식이 죽어. 아, 맞다! 그 다음에 님 오늘 그 뭐지? 오늘 약간 막 떨어지는 구역 많잖아요. 막 우리가 저번에 락드랙 알 구하러 가는데 막 못 올라가는 곳도 많아가지고 그때 거기를 약간 계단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이! Hey, come on! Hey, hey! Hey, hey, come on! Hey, come on, come on! Come on! Hey, hey! 우, 우, 우. 아, 레벨 8인데? 잠시만. 오케이! 아, 근데 레벨 8이야. 잠시만, 이건 좀 아닌데. 아, 똑같잖아. 잠시만, 레벨 다 일어나? 없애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것도 얻을 수 있는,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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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근데 이 리퍼 키 나오는데. 안전하겠지? 우후! 오케이. 이 레벨 그나마 높다, 얘는. 20, 아, 뭐야! 20, 야, 이거 뭐야? 정해져 있네. 이거 뭐냐? 페러라이트는 다 똑같은 것 같은데요? 이거 용량 120이야. 똑같아. 레벨 낮은 얘랑 똑같은데? 일단 더 찾아보자. 아, 이거 1억이 있니? 1억이 있니? 일단 이게 이게 페라이트 뭐야? 그냥 희소성만 좋고 좋지도 않네. 좋지도 않네. 아, 레벨 높아. 잠시만. 레벨 높은 거, 한 최소 30, 30? 잠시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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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우우우우우우. 아, 108!
아, 형님! 오케이. 300이다, 300, 300, 300이다. 오케이, 됐다, 됐다. 본주 뽑았다. 가자. 날아, 날아. 오케이. 오, 됐어, 이제 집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오, 108이야, 레벨이. 딜, 나 따라와라. 모두 따라와라. 다 날아다니니까 약간 예쁘겠다. 다 따라오면은. 빛내면서 따라올 거 아니에요. 가자, 얘들아. 나 이거 사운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얘 잘 따라와요. 그 다음 빨라, 얘들 다. 나 빨라. 개 빨라. 잠시만, 보자. 개 잘 따라와. 좋아, 좋아. 뭐야. 아, 깜짝아. 페러라이트 죽은 줄 알았네. 뭔가 방사능을 안 맞으면 죽는 병이 있는 줄 알았네요. 순식간에. 오케이, 빨라, 빨라, 빨라. 와, 페러라이트, 빨라. 아, 됐어요. 일단은 그러면은 에어컨 키고 알 챙깁시다. 이게 매 써님은 72렙짜리, 나는 148렙짜리. 아, 무거워! 옛날엔 말 빨리 해가지고 못 알아먹는다는 사람 많아가지고 일부러 말 천천히 하는 연습도 했는데. 아, 문 열어! 아, 내가 열어야지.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아, 저 뭐하냐. 오케이. 아, 이거 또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자, 일단 에어컨 킵니다. 어, 추워, 추워! 두 개 다 뿌릴 수 있겠지? 어? 어, 된다! 둘 다 된다! 오, 40분이나 걸리네? 그러면은 한 9시 35분쯤에 오면 되겠다. 오케이. 랑깨미래. 아니. 떨어뜨림, 랑깨미래. 안 돼! 안 돼! 내 미리를 왜 떨어뜨려? 오케이. 그러면 난 락드레크 알을 챙기고, 나는, 근데 걔가 스폰이 어디서 있는지 모르는데. 그 자식이 스폰이 어디서 있는지 모르는데. 근데 4개 챙기면 충분하겠죠? 걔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어떡하지? 뭐야, 걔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대충 저번에도 여기 있었는데 그냥 제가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바실리스크 잡으려고 하는데 어떡하지? 그린존에 있다고? 그럼 써님도 같이 TP 되는데 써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같이 가서 바실리스크 발견하실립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메갈로 챙겨 오십시오. 메갈로 타면 말하십시오. 벌브독 엄청 많다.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왜 옛날에도 벌브독 없었는데 저희가 다 잡아가지고. 좀 죽이지 좀 마. 그래도 필요할 때 있을 거 아니에요. 불쌍하지도 않아? 근데 여기 바실리스크 있을 수도 있겠다. 여기 확인해보자. 바실리스크, 바실리스크. 약간 높은 곳에 있다고요?
그냥 바실리스크만 찾고. 여기 있다고? 어디 어디? 잠시만, 나 기력. 일단 나 알 많거든요. 알 4개 있거든요. 던져주면 된다고요? 던져주면? 어쩌 있다. 어떻게 던져야 돼? 거의 사정거리 모르는데 나? 사정거리 모르는데. 조심히 던지면 돼. 간단. 아, 저 이거 조심해야 돼. 야, 벌이. 저 기억나네요. 이게 제가 저번에 알을 저렇게 알을 엿다 뒀다가 들라 했거든요. 근데 드는 게 아니라 먹을 건 그냥 바로 먹어지잖아요. 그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였어. 잠시만, 잠시만. 네, 이건 맡김. 페러라이트. 원래 길리 슈트로 해야 되는데. 오야. 뭐야? 아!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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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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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어떻게 하지? 아, 일단 계속 도망치자. 어그로 풀릴 때까지 도망치자. 뛰어야 된다고? 뛰면 들키지 않을까? 그러니까 무슨 근처에 가지도 않는데 얘가 무슨 던지고 유인하는 게 그렇게 더 좋겠다. 얘 어디 갔냐 근데? 어쩌 있네? 저기 있어. 여기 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보여. 싸우고 있어. 다른 이게 뭐 싸우는데? 그게 이때다. 여기요, 락드레이크님 먹으세요. 뭐야 이게 아닌데? 먹으세요. 뭐야 어떻게 버리더라? 버림. 여기 44짜리입니다. 발리는 거 아니죠? 여기입니다. 그래서 좀 지는 것 같기도 한데. 오케이, 잡았네. 여기 여기 여기. 아이, 쏘지 마시고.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먹지 않을까? 안 먹네? 무시하는데? 아니 뭐지? 무시해. 아! 에, 많이 뻔했다. 아니 어떡하냐? 야, 님, 잠시만, 어그로 끌어봐. 님이 알이라도 챙기자. 나한테 어그로 끌었다. 나한테 어그로 끌리면 님이 알 먹으러 가. 오케이, 유동적으로. 내가 먹으러 감.
님 이제 락드레이크 알 보러 가야 돼. 근데 가자. 그냥 이제 락드레이크 알 가자. 여기 있다는 거만 알았으니까 가자. 예, 여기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락드레이크로 갑시다. 아, 비키쌤. 아, 예. 사정거리 에반데? 길리 슈트 만들어야 되겠어요. 길리 슈트 만들고 가자. 독소가 드레이크 밥이라고? 아, 진짜? 오, 여기 나왔다. 태어났다. 못 나간다니까 여기. 아, 저 사람들이. 오케이. 아, 렉 왜 이렇게 많이 걸려 갑자기? 오케이, 됐다. 얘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독소 먹는다고요? 독소 먹어야 돼? 여러 개 해야 된다고? 아니야. 고기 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넣었죠. 얘는 이것도 좋아하니까. 근데 한 마리는 각인시키지 말라 해서 써님 말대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를 뿌려. 야, 기다려, 기다려. 예, 비켜봐. 여기 두 개 뚫어야 될 것 같아. 야, 제작기 말고. 여기랑. <laughs> 왜 저희가 뚫었지? 여기. 됐어. 얘 끌고 와야지, 이제. 예. 왜 안 와? 왔다! 온다. 왜 나올 수 있죠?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한 마리 나왔고. 써니 거. 내가 얘 매우 가까움했어, 얘, 나는. 예. 낙댐? 낙댐 안 입었어요. 오케이. 그대로죠. 얘 뭐야? 뭐, 약간 별론데? <laughs> 아니, 뭐야? 약간 별론데? 뭐지? 각인이 안 됐니라 그런가? 아, 이제 각인 시켜야 되지. 맞아. 오케이. 락드레이크 나중에 탈 수 있겠죠. 지금 약간 작아서 못함. 이거 타면 약간 레알, 약간 학대인데? 기다려봐. 아, 지진이야, 근데 하필. 에이, 아니, 아, 잠시만. 아, 지진. 기다려봐. 기다려. 아니야, 내 유튜브 내가 썸네일 얼마나 만들어봤는데, 내 약간 썸네일 경험으로는 약간 기다려야 된다. 아니, 미친, 아니, 뭐야, 물건. 아, 진짜. 아, 이럴 때 지진 났다! 아! 응. 예, 독소가 약간, 예, 그 역할 하는 것 같아요. 이 독소 먹여, 얘들. 아, 뭐래요. 무시한 게 아니라, 님들 맨날 의견이 바뀌잖아요. 독소 먹여도 됨, 독소 안 먹여도 됨, 독소 먹여도 됨, 독소 먹여야 됨, 이렇게 맨날 의견이 바뀌니까 제가, 예? 이런 거죠. 독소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잡는 방법도 잠시만 있을 텐데. 저번에 네임리스 겁나 잡지 않았어요, 우리가? 아래에서, 레드 존에서? 이제 아니네. 있을 텐데.
엄청 때려잡았는데 없어. 근데 뭐지? 그냥 완전 미칠듯이 다 잡았는데 가방을 안 뒤져서 그런가? 가방 안에 있나? 어, 뭐야, 여기 29개 있네. 써님한테. 이거 뭐지? 도마뱀한테 29개 내가 꺼냈어. 네, 얘한테 넣어놓을게요. 70, 72짜리한테. 예. 한번 먹여보자. 오르네. 약간 많이 오르네. 근데 다시 줄어드네. 지금 먹이는 게 아니네. 개 같네. 오케이. 나 썸네일, 썸네일. 기다려. 얘 크면 안 돼. 크면 별로 안 나와. 크면 별로 조회수 안 나와. 오케이. 네, 좋아요. 나봐야 되는데, 님 저리 가봐. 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봐. 오케이, 좋아. 이것도 찍고. 님 이제 나 이제 가봐. 저쪽 가봐. 아니, 님 보잖아, 지금 얘가. 잠시만. 오케이. 멀리 가봐, 멀리 가봐. 님 멀리 가. 아, 그래. 그것도 한 장 찍자. 오케이. 됐어, 됐어. 뒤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제 가, 이제 가. 가, 가. 얘들이 나봐야 되는데. 나. 아, 몰라. 그냥 됐다. 이것도 괜찮다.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각도 좋아. 오케이. 좋아. 아, 좋아요. 네, 좋아. 됐어. 다 찍었어. 오케이, 됐어. 자, 자, 자. 이렇게도 찍어야 될 것 같다. 님 비켜. 아, 비켜. 아, 뭐야. 야, 뭐야. 비켜, 비켜. 예, 이렇게도 찍어야 될 것 같아. 아, 비켜. 아, 비켜. 아, 비켜. 아, 뭐하는 짓이야. 아, 자, 자. 아이, 똥 치워, 똥 치워. 이거 똥 치워. 똥 치워. 똥, 똥, 똥. 예. 아, 뭐야. 아, 비켜. 아, 비켜, 비켜. 아, 비키라고. 아, 진짜. 아, 싸 죽일 수도 없고, 야, 그거 봐. 오케이. 아, 손님, 이거 아니, 아직 안 찍었어요. 비켜야 돼요. 비켜야 돼. 아, 비켜야 된다고. 아, 방해하지 말라고. 아니, 비켜. 아, 방금 각 잘 나왔는데 지금 안 나오잖아. 아, 진짜 썸네일 제가 해. 아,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많이 찍었네요. 이거 빨리 벗기지 못해, 이거. 뭐야, 이거. 좋아요. 그럼 이렇게 차차 기다리면 될 것 같네요. 와우, 좋아요, 좋아요. 일단 뭐 고기도 넣어놓으면 상관없으니까요. 그냥 팔구멍에 알 던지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정확히 할 수 있나, 그냥 안전빵으로 정확히 확인하는 거죠. 뭐야? 뭐야? 이제 나 버리면 돼? 이제? 예. 버린다. 아! 아! 피해! 오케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뭐 그냥 도망치면 돼? 뭐야, 님 그걸 맞으면 어떡해! 먹나? 아, 다른 거 먹는데? 아, 뭐야. 아니, 잡아, 잡아. 그런 일 잡아버려야 되겠다. 주위에 나쁜 애들, 어그로 끈 일 잡아야 되겠어.
좋아, 좋아. 먹나? 먹나열! 먹나열! 아! 왜 안 먹어? 저렇게 맛있게 생긴 게 있는데. 이런 고기 같은 거 말고 맛있는 거 많다고. 이거 뭐 잠자리는. 일로와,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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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왜 안 먹냐? 바로 안 먹는다고요? 님 공격하는 것 같은데? 아, 자기 더럽게 힘드네. 아, 뭐야, 저기서 빙빙 돌아. 아, 낀 거야? 아닌 것 같은데. 알 주워다가 다르게 저기다 던져보자. 먹을 수도 있어. 얘들. 뭐지? 아, 개 아파! 아! 아! 됐다! 오, 됐다! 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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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길들여졌어, 길들여졌어. 아, 뭐야? 이씨, 나 개 때리다가 갑자기 길들여지네? 오케이. 오케이. 바실리스크 길들였습니다. 와, 근데 뭐야, 이거 어디다 써, 이제? 좋아. 만들어보다, 만들어보다. 붙다, 붙다, 붙다! 좋았어. 뭐야? 아, 설마 님이 먼저 끼는 거 아니겠죠? 설마 진짜. 그럼 진짜 방송 진짜 모르는 그냥 무개념인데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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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돌려놔! 빨리 되돌려놔! 빨리! 나 안 보고 있어 지금! 빨리 되돌려놔! 빨리 되돌려놔, 이씨 무개념. 오케이. 아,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한번 껴볼까요? 오, 레벨 그새 6 올랐네. 오케이, 가자. 우와. 아, 근데 이동 극혐인데? 잠시만. 뱀이당, 뱀이당. 와, 이동 그냥 막 지나가네. 와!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부릉부릉부릉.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둥둥둥둥둥. 아, 땅속에 들어가면 어깨에 있는 폐 떨어뜨린다고? 아, 진짜? 한번 해보자. 이게 아닌데. 어떻게 들어감? 어떻게 들어감? 뭐지? 난 기력 좀 많은데 얘? 기력 900이나 돼. 뭐야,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뭐야? 뭐야? 왕키 못돼? 아니야, 펫 안 나와, 펫 안 나와, 펫 안 떨어져. C키 아닌데? C키 아니야. 그냥 울기만 하는데? 뭐지? 아, 버러, 아, 스페이스바네. 웅궁궁궁궁궁 웅궁궁궁궁궁 웅궁궁궁궁궁궁궁궁 웅궁궁궁궁궁궁 웅궁궁궁궁 웅궁궁궁 웅궁궁궁궁 웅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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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Fuck you! 아, 이제 뭐야, 왜 안 맞아? 앙! 헤헤헤헤. 개세다. 기력 엄청 빨리 나네. 약간 퍼센트 기력 같은데, 근데. 아, 뭐야, 이거 사람 맞는다, 100%. 아! 아, 아파! 아파! 아! 아! 뭐야. TV 됐네. 오케이. 땅속에 폐 떨어뜨리면 폐 떨어진다고. 아, 그런 짓은 안 할 거야. 그 다음 얘 날아다니는데? 얘 날아다니는데 다시 날아오지 않을까?